참고로 엉덩이 떨어지면 반칙이고요. 네, 손 먼저 들고 있으면 반칙입니다. 자, 준비하시고요. 자. <laughs> 자, 우리 친구 마술 좋아해요?
네.
선물 좋아해요?
네.
아, 선물 좋아요? 오케이. 자, 우리 친구 잘 모르죠? 네, 선생님이 그걸 선물로 사왔습니다. 자, 선물 받은 적 있어요? 아, 안 가봤어요? 오케이, 나중에 한번 꼭 가보세요. 자, 선생님이 우리 친구를 위해서 자, 이 종이컵에 물을 따라줄 거예요. 자, 물 있어요, 없어요? 있죠. 자, 소리가 안 됩니다. 안 움직일 수 있나요?
네.
절대 안 움직일 수 있어요? 네, 종이컵에 물을 따르도록 할게요. 자, 선생님 따릅니다. 자, 있어요, 없어요? 큰 소리로 세야 합니다. 우리 친구는 잘할 수 있나요?
네.
오케이. 다 같이 준비하시고요. 자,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내가 먹었다.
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, 사실은 얘들아. 얘들아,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. 너 머리 아니라고? <laughs> 자, 우리 친구 머리에 보면 젖으니까 고개 한번 들어보세요. 하늘 보고 좋습니다.
하나만 물어볼게요.
자, 우리 친구는 선생님 믿어요, 안 믿어요?
믿어요.
아, 믿어요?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자, 우리 오늘.